계속해서 성공을 합니다. 좋은 패스 고민규. 자, 돌아 들어오는 이유진, 또 강성욱. 자, 강성욱이 낙하골 앞에 두고 던집니다.
와우!
꽂힙니다.
야!
강성욱의 쓰리 포인트.
어, 저 장면은 좀 성균관대에서 자주 보던 장면인데 뭐 유니폼이 바뀌어도 강성욱 강성욱이네요.
네, 그럼요. 자신 있었던 강성욱 석점을 만들었습니다. 인사이드를 노리고 있는데요. 우리의 수비가 강합니다. 또 한번 끌어냅니다.
어, 유민수의 수비 좋아요.
네, 그리고 속도를 붙입니다. 이유진 수비가 들어와 있고 오픈 석점!
와! 강성욱! 네.
맞았어! 강성욱!
야, 시작하자마자 게임의 흐름을 바꿔놓네요.
네, 사십 대 삼십오, 삼 쿼터 시작하자마자 석점 두 개.
야, 굉장합니다.
네, 강성욱이 퍼부었습니다.
또 공격권을 가져왔거든요.
그렇습니다. 특히 로우 포스트 쪽으로 공이 들어올 때 우리가 다 막아내고 있고요. 아, 이 석점은
뭐 트레이드 마크죠.
네, 리듬을 완전히 뺏는 석점. 그 다음 석점까지 정확하게 만들어내는 강성욱이었습니다.
네. 자, 루카스 선수가 확실하게 컨테스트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올라갈 수가 있었고요.
네.